하나님의 말씀 누가복음 칠 장, 누가복음 칠 장 삼십육 절로 오십 절까지 봅니다. 누가복음 칠 장 삼십육 절로 오십 절까지 봅니다. 한 바리새인이 예수께 자기와 함께 잡수시기를 청하니 이에 바리새인의 집에 들어가 앉으셨을 때 예수의 뒤로 그 발 곁에 서서 울며 눈물로 그 발을 적시고 자기 머리털로 닦고 그 발에 입맞추고 향유를 부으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시몬아, 내가 네게 이를 말이 있다 하시니 그가 이르되 선생님 말씀하소서. 갚을 것이 없으므로 둘 다 탕감하여 주었으니 둘 중에 누가 그를 더 사랑하겠느냐. 그 여자를 돌아보시며 시몬에게 이르시되 이 여자를 보느냐. 내가 네 집에 들어올 때 너는 내게 발 씻을 물도 주지 아니하였으되 이 여자는 눈물로 내 발을 적시고 그 머리털로 닦았으며 너는 내 머리에 감람유도 붓지 아니하였으되 그는 향유를 내 발에 부었느니라. 이에 여자에게 이르시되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다시 예수께서 여자에게 이르시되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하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과 은혜가 축복이 함께하기를 바랍니다. 아, 우리가 아, 이 살면서 아, 예수님을 믿는다고 해서 아, 어려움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성경에 있는 인물들이 있잖아요. 아, 아브라함도 어려움을 겪었고 그 많은 어려움을 헤쳐나가잖아요. 그 헤쳐나갈 때 그가 승리한 동기가 뭐냐면 오직 하나님만을 믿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 믿음을 의로 여겼다 그랬어요. 이삭도 어려, 어려움을 당했잖아요. 블레셋 사람들이 우물 파면 가서 뺏고 또 저쪽 가면 또 뺏고. 여러분 누, 누가 나의 것을 뺏는다고 생각해봐요. 한두 번도 아니고. 그런데 이삭은 그러면서도 하나님이 그에게 정말 백배의 복을 하나님이 주시더라. 야곱도 마찬가지아니에요. 야곱도 험악한 세월을 살았다고 고백했지만 그가 살면서 고백한 게 뭐예요? 아, 내 하나님이 내가 계신 여기에 하나님이 계셨구나. 내가, 내가 이 자리에 하나님이 계신 것을 야곱은 그걸 아는 거예요. 우리가 이렇게 어려움을 혹시 겪기도 하고 물질로 어려움 겪고 또 질병으로 어려움을 겪고 또 여러 가지 문제로 우리가 어려움을 겪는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한다는 사실을 기억을 해야 합니다. 여러분, 성경에 있는 인물들이 다 보면 어려움을 겪었어요. 다윗도 어려움을 겪었죠. 뭐 바울도 여러분 주님이란다고 하지만 예수님을 믿은 다음에 어려움을 겪었어요. 그러나 분명한 사실은 이 성경에 있는 믿음의 인물들에게는 푯대가 있었다는 거예요. 푯대를 향해서 쭉 끝까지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목표가 있다는 거죠. 저와 여러분도 목표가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인생에 목적지가 분명한 사람이에요. 인생의 목적지가 분명하기 때문에 우리는 갈등할 필요가 없어요. 갈등할 필요가 없고 고민할 필요가 없어요. 조금 어려울 뿐이지, 조금 힘들 뿐이지 우리가 가는 길이 분명하기 때문에 우리는 여러분 믿음으로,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걸어가면 되는 겁니다. 이렇게 이런 믿음과 이런 마인드를 가지고 우리가 정말 주님을 믿을 때 우리 안에 평강을 잃어버리지 않고 믿음을 잃어버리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에 바리새인이 예수님을 식사 대접하겠다고 초청을 했어요. 그런데 이 바리새인이 좋은 뜻으로 예수님을 초청한 게 아닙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아시고 이 여인의, 이 바리새인의 초청에 응해서 그 집에 들어갔어요. 그런데 그 집에 들어가기 전부터 한 여자가 계속 따라오면서 그 예수님의 결국 그 향유 담은 옥합을 예수님 앞에 깨뜨려서 예수님 발을 씻는데, 자, 삼십칠 절 한번 읽어볼래요. 삼십칠 절 읽습니다. 그 동네에 죄를 지은 한 여자가 있어 예수께서 바리새인의 집에 앉아 계심을 알고 예수의 삼십팔 절도 있습니다. 예수의 뒤로 그 발 곁에 서서 울며 눈물로 그 발을 적시고 자기 머리털로 닦고 그 발을 입맞추고 향유를 부으니. 아멘. 여기서 죄를 지은 한 여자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그냥 여인이다, 여자다 이렇게 말하지 아니하고 그 앞에 수식어를 죄를 지은 여자라 이렇게 표현한 거는 이 여인이 아마 인생의 굴곡이 굉장히 많았던 여인인 것 같아요. 그 다른 복음서에 보면 이 여자를 이제 매춘부다, 뭐 이렇게 술집 여자다, 뭐 이렇게까지 표현을 합니다. 그러니까 그 당시 사람들이 같은 여자라고 해도 여자라고 보지 않는 그런 부류에 속한 여인. 그래서 이 죄인이, 그래서 이 여자를 죄를 지은 여인이다 이렇게 성경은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 여인이 예수, 예수님이 바리새인 집에 앉아 계심을 알, 알고 향유 담은 옥합을 가지고 와서 그 삼십팔 절 다시 한번 보세요. 그 발 곁에 서서 울며 막 소낙비 같은 눈물을 흘린 거예요. 소낙비 같은 눈물을 흘리고 그 눈물로 발을 적셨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한두 방울 흘려가지고 이게 되겠습니까? 발을 적신다라고 하는 거는 눈물이 막 후두두두두둑 막 떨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진정으로 회개할 때 하나님이 은혜 주실 때는 막 눈물이 그냥 막 쏟아지는 거예요. 이거 어디서 내가 물을 이렇게 먹은 것도 아닌데 이거 어디서 눈물이 이렇게 나오냐? 어? 눈물 콧물이 막 나오는 거예요. 근데 이 여인이 이렇게 눈물을 흘리면서 그 눈물로 발을 적시고 자기 머리털로 그 발에 입 맞추고 향유를 부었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향유 담은 옥합이라고 하는 거는 그 당시 여자들의 자랑거리입니다. 그 여자, 여자, 여자들의 자랑거리예요. 요즘 여자들의 자랑거리가 뭐가 자랑거리죠? 반지가 자랑거리입니까? 핸드백이 자랑거리입니까? 그런 거를 뭐 명품을 사가지고 뭐 과시하고 뭐 좀 이렇게 들고 다니고 그러잖아요. 그런데 그 당시 여인들의 자랑거리는 이 옥합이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이 옥합을 자랑거리로 삼지 않고 주님 앞에 드렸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보면 영적 질서로 보면 이런 여인이 하나님 나라에 가까운 거예요. 그냥 뭐 자기 자랑만 잔뜩 하고 과시하고 의시되고 뭐 이런 사람이 있잖아요. 그 어떤 분이 이제 그 큰 교회 저 서울의 압구정동인가 뭐 그쪽에 동네 구역 구역 예배 뭐 이런 데 가보면요, 그냥 뭐 그냥 그 집에 갈 때마다 뭐가 달라진다는 거예요. 갈 때마다 없는 게 들어와. 구역 예배 초청하면 뭐 그 뭘 하나 새로 사놨어. 뭐가 하나 바뀌어져 있고 뭐 그거를 뭐라고 그럴 필요는 없죠. 그런데 이제 어떤 한 분이 그런 거를 계속 보면서 아 이게 뭐 진짜 어 뭐 무슨 자랑하려고 그런 거냐 뭐 이제 이런 그런 회의 같은 게 막 들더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옥합을 깨뜨린 이 여인은 정말 마음속에 순전한 동기로 예수님 앞에 왔고 예수님 앞에 드렸다라고 하는 거죠. 이 바리새인은 아마 예수님을 초청한 동기가 이 여인하고 완전히 달랐어요. 아마 예수님 초청해가지고 자기를 과시하려는 아마 그런 마음이 있었을 겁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보세요. 아까 뭐 병자 고치죠, 죽은 자 살리죠. 죽은 자 살렸다는 거 하나만 가지고도 이게 뉴스거리잖아요. 그 당시에도 여러분 소문이라는 게 얼마나 빠릅니까? 그런데 죽은 자를 살리고 병자를 고친 이분을 자기 집에 초청한다라고 하는 것은 예, 자기, 자기가 굉장히 뉴스거리가 되는 그런 사람이 되는 거죠. 이 바리새인이. 그래서 예수님 초청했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여인이 와서 어, 뭐 옥합을 깨뜨리고 그 머리털로 예수님 발을 막 씻는데 그걸 보고 속으로 비판을 하는 거예요. 그 다음 보세요. 사십 절 말, 사, 에, 삼십구 절 말씀 다 가졌습니다. 예수를 청한 바리새인이 그것을 보고 마음에 이르되 이 사람이 만일 예수를 청한 바리새인이 그 식사 대접하겠다고 한 이 바리새인이 이 여인의 모습을 보고 옥합 깨뜨리는 것을 보고 마음에 이르기를 이 사람이 만일 선지자라면 자기를 만지는 사람이 누군 줄 알았을 텐데 저 여자가 죄인인 줄 알았을 텐데 왜 어, 저 여자를 물리치지 않고 가만히 있을까라고 속으로 이제 판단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랬을 때 예수님께서 사십 절에 뭐라 그래요? 시몬아, 내가 네게 이를 말이 있다 하시고 사십일 절 읽습니다. 이르시되 빚주는 사람에게 빚진 자 둘이 있어 하나는 사십이 절 읽습니다. 갚을 것이 없으므로 둘 다 탕감하여 주었으니 둘 중에 누가 그를 더 사랑하겠느냐. 아멘. 그러니까 두 죄인이 있는 거예요. 두 죄인. 하나는 죄를 고백하는 죄인이 있고 또 하나는 죄를 지적하는 죄인이 있어요. 교회에서 신앙생활에도 좀 비슷한 면도 좀 있습니다. 어떤 사람 와서 하, 자기 죄를 회개하고 막 아파하고 막 이런 이런 죄인이 있고 또 와서 뭐 교회가 어쩌고 뭐 이렇게 지적하는 죄인이 있어요. 뭐 교회가 어떻고 뭐 어느 집사님이 어떻고 막 이 뭐 교회에 대해서 막 지적을 해요. 그건 뭡니까? 이게 자기 의가 쌓여서 자기 잘났다는 거죠. 이게 무서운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예수님이 지, 그 어떻게 보면 보시는 진짜 사람은 이 여인이라고 하는 거죠. 근데 이 여인은 인간적으로 봤을 때는 손가락질 당하는 그런 여인이다. 그런 직업을 가진 여인이에요. 그런 삶을 살아왔어요. 이 바리새인은 어떻게 보면 존경받는 삶을 살아왔는지도 모르죠. 그죠? 그런데 주님이 보는 관점은 완전히 달랐습니다.
주님이 보는 관점 완전히 달랐다니까요. 그러니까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주님이 나를 보실 때 어떻게 보냐, 이거 생각해야 합니다. 사람이 나를 볼 때 어떻게 보느냐, 이게 아니고 예수님이 나를 볼 때 어떻게 판단하시냐, 이걸 봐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이 볼 때 어떻게 나를 보냐, 이런 사람들은 자꾸 판단하고 지금 이 바리새인처럼 지적하는 거예요. 뭐가 잘못됐고 저 뭐 이런 식으로 신앙생활 한다고요. 그런데 이 옥합을 깨뜨린 여인 보세요. 주님 앞에 자기 거 다 드리고서도 죄를 회개하고 이런 마음을 주님이 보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 시몬의 마음을 아시고 내가 너한테 할 말이 있다 말씀하소서. 어? 그러면서 지금 읽은 사십일 절에 빚진 사람 두 명이 있는데 하나는 오백 데나리온 빚졌고 하나는 오십 데나리온 빚졌다. 그 사람이 돈이 없어서 다 탕감해 줬는데 누가 더 사랑하겠느냐? 누가 더 사랑하겠어요? 오십이에요? 오백이에요? 오백 데나리온 빚진 사람이 더 많이 탕감하겠, 탕, 이 뭐야, 사랑하겠죠. 어? 아니, 만약 내가 어? 천만 원을 빚진 사람하고 십억을 빚진 사람이 있는데 십억을 탕감해 줬어요. 그러면 여러분 십억을 갚으려면 얼마나 오랜 세월을 일해야 되겠어요? 죽기까지도 그거 벌겠어요? 예? 그런데 천만 원이야 뭐 조금 한 뭐 한 두 달 그 하면 우리가 몇 달 하면 갚을 수 있잖아요. 몇 달 하면. 그러니까 이 물질이라고 하는 거는 예수님 그랬죠. 내 보물이 있는 곳에 내 마음이 있다 그랬어요. 그리고 오백 데나리온 빚진 사람이 자기 죄, 자기 그 빚을 탕감받은 건 그만큼 더 고마워하고 감사하고 사랑한다는 얘기죠. 그런데 시몬이 어, 그 사십삼 절 보세요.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내 생각에는 많이 탕감받은 자이니 자니이다. 아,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네 판단이 옳다. 아, 그러면서 자 중요한 얘기합니다. 사십사 절 읽습니다. 그 여자를 돌아보시며 시몬에게 이르시되 이 여자를 보느냐, 내가 네 집에 들어올 때 너는 내게 발 씻을 물도 주지 아니하시되 이 여자는 눈물로 내 발을 적시고 그 머리털로 닦았으며, 사십오 절 너는 내게 입 맞추지 아니하시되 그는 내가 들어올 때부터 내 입에 내 발에 입 맞추기를 그치지 아니하였다. 사십육 절도 읽어봅시다. 너는 내 머리에 감람유도 붓지 아니하시되 그는 향유를 내 발에 부었느니라. 아멘. 유대인의 그 예절은 손님이 오면 발 씻을 물을 줍니다. 그리고 귀한 손님이면 주인이 발을 씻겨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손님이 오면 발 씻을 물을 줘요. 왜냐하면 샌들을 신고 다니기 때문에 집에 들어오면 발이 지저분하잖아요. 지금 우리처럼 구두가 아니고. 예, 그 팔레스타인 지방에는 샌들이 신발입니다. 그래서 항상 유대인들은 성경에 씻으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딱 집에 들어오면 발을 씻는 거예요. 손을 씻고 발을 씻고. 그러니까 여러분 그 엘리야와 엘리사, 엘리사가 엘리야의 제자 아닙니까? 엘리야가 나갔다 오면 엘리사가 발 씻을 물로 이, 이렇게 부어주면 엘리야가 그걸로 탁 손을 씻고 발을 씻고 그러는 거예요. 그렇게 수종들던 사람이 엘리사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렇게 수종들던 엘리사를 민족 지도자로 세우는 거예요. 그럴 만한 겸손의 그릇이 된 사람을 하나님이 지도자로 세운다는 거죠. 오늘 여기 이 바리새인은 예수님을 분명히 초청해 놓고 들어왔는데 발 씻을 물도 안 주는 거예요. 그거는 무슨 마음이에요? 예수님을 굉장히 속으로는 그냥 이렇게 보는 거예요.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러면 예수님 왜 초청했다고요? 자기 친구들, 사람들한테 인기를 끌기 위해서. 인기인이 왔잖아요, 어떻게든. 그런데 이 바리새인들은 교만해가지고 그걸 인정하지 않아요. 굉장히 무서운 겁니다. 신앙생활하면서 그 옥한흠 목사님이 이제 그 돌아가셨잖아요. 사랑의 교회. 한국교회에서 아주 유명한 목사님인데 그분이 그런 얘기했어요. 그 교회가 성장한 거는 제자훈련 때문에 성장했어요. 그런데 그런 얘기했어요. 내 제자훈련 실패했다고. 내가 제자훈련 실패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한 말이 뭐냐면 내가 이 제자훈련 시켜가지고 바리새인들만 만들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 공부를 많이 했는데 성경 공부를 한 만큼 섬기고 막 일해야 되는데 이게 뭐 판단하는 거예요. 머리, 머리만 커져가지고 돈은 또 많잖아요. 돈도 많지. 어? 거기다가 성경 지식까지 들어가지. 근데 몸은 안 따라주는데 머리는 들은 게 있으니까 이거 가지고 뭐예요? 사람을 막 저울질하는 거예요. 어? 같은 교인을 저울질하고 목사님들을 저울질하고. 그게 여러분 바리새인들, 이게 무서운 죄입니다. 그게 무서운, 차라리 모르는 게 낫어요. 그냥 내가 아는 만큼 하나님 앞에 실천한다는 게 얼마나 복이에요. 얼마나 복입니까? 우리가 어, 여러분 제자훈련 받으신 분 알겠지만 그 침상에 누워가지고 영양 주사를 잔뜩 받으면서 성경을 딱 들고 있어요. 침상에 누워가지고 영양분을 잔뜩 공급받으면서 성경을 보고 있어요. 좋은 것 같지만 머리가 이렇게 커져 있어요. 그거는 굉장히 안 좋은 상태를 의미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예수님을 초청해 놓고 기본적인 예절이 있으면 뭘 줘야 돼요?
아마 이, 이 향유를 옥합을 깨뜨린 여인의 그 마음과 정성 십분의 일만 있었어도 자기가 나가서 예수님의 발을 씻어야 됐을 거예요. 그죠? 그런데 발 씻을 물도 안 준 거예요. 그걸 예수님이 지적을 하는 거예요. 사십육 절 보니까 너는 내 머리에 감람유도 붓지 아니하였을 때 그는 향유로 내 발을 부었느니라. 그래서 자, 사십칠 절 읽습니다. 이러므로 내가 네게 말하노니 그의 많은 죄가 사하여졌도다. 이는 그의 사랑함이 많음이라. 사함을 많은 사함을 받은 일이 적은 자는 적게 사랑하느니라. 아멘. 아, 이 여자의 많은 죄가 사하여졌다. 아, 그러면서 이는 그의 사랑함이 많음이라. 이 여인이 예수님을 그렇게 사랑했기 때문에 가서 옥합을 깨뜨리는 거죠. 옥합을 드리는 거예요. 누가 그렇게 할 수 있겠어요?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이 주님께 드리는 거예요. 주님 사랑하는 마음이 없으면 못 드리는 겁니다. 있어도 못합니다. 그래서 주의 일은요, 돈 많은 사람이 하는 게 아니에요. 믿음 있는 사람이 하는 거예요. 제가 목회하니까 그렇더라고요. 부자라고요? 헌금 안 합니다. 누가 헌금해요? 믿음 있는 사람이 하는 거예요. 뭐 부자든 아니든 믿음이 있으면은 옥합을 깨뜨리는 거예요. 믿음 없으면 안 하는 거예요. 그러면 뭐 입술로만 다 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거는 정말 어떻게 보면 이 진정으로 사랑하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께서 분명히 오늘 여기 말씀했잖아요. 그의 사랑함이 많음이라 그랬어요. 그의 사랑이 많. 그렇기 때문에 옥합을 드린 거다. 자, 그러면서 사십팔 절 다 같이 있습니다. 이에 여자에게 이르시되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아멘. 이 여자에게 가장 중요한 죄 사함을 받았다 그랬어요. 이 죄로, 이 여인의 죄 때문에 손가락질 당하고 그렇게 힘들게 살아왔는데, 아, 예수님께서 내 죄 사함을 사하는, 사하, 내 죄가 사함 받았느니라 이렇게 축복의 말씀을 하신 거예요. 저 여러분, 우리의 가장 큰 축복은 뭐예요? 저와 여러분의 죄가 용서됐다는 거예요. 죄가 용서됐다는 거예요. 오늘 이 본문 말씀을 보면서 이 바리새인과 이 여인의 두 명을 예수님께서 비교하면서 이, 이게 사람을 어떤 사람을, 어떤 사람이 되어야 되냐, 어떤 모습으로 살아야 되는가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바리새인들은 이 바리새인은 예수님 초청했는데 전혀 다른 동기로 예수님 초청했고, 예수님 들어오실 때 발 씻을 물도 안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본적인 예의도 갖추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무시하는 거죠, 어떻게 보면. 인간적으로 무시하면서 그 예수님 들어오면 자기 친구 바리새인들 잔뜩 초청해가지고 어, 자기를 더 과시하려고 하는 이런 마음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바리새인들 싫어하셨어요. 오죽하면 독사의 자식들이라고 이렇게 마귀 자식들이라는 얘기 아니에요. 어? 아니 모든 걸 용서하라고 한 분이 예수님에 대해서는 뭐라 그러세요? 마귀 자식들이라고 막 정죄하고 그랬어요. 여러분 어저께 우리가 성경 히브리서 봤잖아요. 어? 죄를 용서받는 죄가 있고 용서받지 못하는 죄가 있어요. 용서받지 못하는 죄는 무슨 죄라 그랬어요? 성령 훼방죄입니다. 하나님의 일을 반대하고 하나님의 일을 막고 이게 교회를 망치고 막 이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보면요, 그거는요 정말 힘든 죄예요. 그런 것들은 그 우리가 정말 죄 용서받는 거는 내가 살면서 짓는 죄 있잖아요. 사람 때문에 뭐 어떤 내가 좀 어떻게 인격이 좀 잘못돼가지고 그런 거는 죄 얼마든지 용서를 받는데 성령을 훼방하는 죄는 용서받지 못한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 바리새인들은 이게 하는 거 보면 어디에 해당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을 훼방하는 죄에 해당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바리새인들을 독사의 자식이라 뭐 이렇게까지 얘기를 했다고요. 그러니까 이 자기 죄를 자기 죄를 고백하는 죄인이 있고 그 죄를 지적하는 죄인이 있다 그랬어요, 아까요. 그럼 나는 어디에 속하느냐? 여러분, 내 죄를 항상 고백하는 죄인이 돼야 합니다. 내 죄를 고백하는 죄인이. 어떤 사람은 교회 와가지고 막 교회에 뭐가 잘못됐다고 지적하고 교회를 뒤집어 놓는 사람이 있어요. 어떤 교회도 지금 그런, 그런 지금 그렇게 진행형인 교회가 있어요. 그거는 뭐예요? 내가 잘났다는 거예요. 자기 의가 쌓이니까 막 그냥 교회를 판단하고 목사님 판단하고 막 이런 사람들이 있다니까요. 그리고 교회가 많은 사람이 시험 들고 막 그 교회를 떠나가고, 그 누가 기뻐하겠어요? 그 하나님이 기뻐하겠습니까? 성, 그게 성령 받은 사람이 할 일이에요. 그거는 마귀의 조종받은 거지 성령 받은 사람은 절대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오늘 여기서 이 바리새인들은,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여러분 집에 귀한 손님이 들어오면 귀한 손님이 들어오면 어떻게 대접해요? 근데 기본적으로 내가 음식을 정성껏 차려놓고 대접을 하잖아요. 그게 우리 마인드인데 이 바리새인들은 들어오는데 예수님 발 씻을 물도 안 줬다. 이거를 예수님이 딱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너는 이렇게 짰냐? 이 여인의, 그래서 이 여인의 죄가 용서를 받았다. 남의 죄를 지적하지 말라는 거예요. 내 죄가 더 크다라고 하는 걸 주님 말씀하는 거죠. 그래서 주님이, 자, 오십 절 말씀 보세요. 오십 절 다 같이 읽습니다. 예수께서 여자에게 이르시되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하시니라. 아멘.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행한 대로 우리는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정말 이 여인과 같이 정말 옥합을 깨뜨리는 이런 믿음으로 살아가고 여러분 마음속에 주님이 주시는 평안이 충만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바리새인은 예수님을 초청했지만 전혀 다른 동기로 예수님을 초청했으며, 이 여인은, 죄인인 여인은 옥합을 깨뜨리면서까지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었습니다. 주여, 이 새벽에 기도하오니 우리에게 주님 사랑하는 큰 믿음을 더하여 주옵소서. 주님 사랑하는 큰 사랑의 마음을 더하여 주셔서 우리가 주님 믿을 때 사랑하는 마음으로 온전한 믿음으로 주님을 섬기고 주님을 믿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질병 가운데 있는 우리 성도님들이 있습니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저희들에게 안수하여 주셔서 그 병을 치유하여 주옵소서. 깨끗하게 낫게 하여 주시옵소서. 건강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